오늘은 직장 내 괴롭힘 금지 조항, 근로기준법 76조의 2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직장 내 괴롭힘 금지 조항이 근로기준법에 신설이 됐어요. 2019년 1월에. 근데 시행은 2019년 7월 16일부로 시행이 되게 되었습니다. 내용을 잠깐 볼까요? 사용자 또는 근로자는 자신의 지위 또는 관계의 우위를 이용해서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 근로자에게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근로자, 간호사 태움 문화라든가 그 밖에 직장 내 갑질 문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안 좋은 여론들이 많았죠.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일소해야 된다라는 그런 입법 취지 하에서 이 근로기준법 신설 조항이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종래 형사 규정 그리고 민사상 규정들이 적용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직장 내에서 범죄 행위가 있었다 그러면 그 범죄에 대해서 처벌이 됩니다. 그리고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할 만한 일이 있다 그러면 손해배상 청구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직장 내 괴롭힘 금지 조항에서는 76조 3항에, 76조의 3에 사용자의 조치 내용들을 규정하고 있어요. 즉 사장, 그 경영진이 피해 사실을 접수했을 때는 이 내용들에 대해서 충분히 사실관계를 조사해서 직장 내 괴롭힘 금지의 피해를 당한 근로자가 제대로 직장에 정착할 수 있도록 유급휴가를 준다라든가 배치 전환을 한다라든가 그 밖에 근무 장소를 변경한다라든가 이런 조치를 해야 될 의무를 부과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경영진이, 즉 사용자라고 하는데 그 사용자가 직장 내 괴롭힘 사실을 신고한 근로자라든가 또 그리고 피해를 당한 근로자에게 해고 또는 불이익한 인사상 처우를 했을 때는 징역 3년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는 규정도 두고 있어요. 직장 내 괴롭힘을 한다라고 그 가해자에게 직접적으로 무슨 처벌을 하는 그런 규정은 아닙니다만, 사용자에게 직장 내 괴롭힘 금지 조항에 대해서 그 중요성을 인식하고 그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간접 강제로서의 효과를 갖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 조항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